말씀을 통해 우리가 힘을 얻고 무장되기를 원합니다. 구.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말씀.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. 아멘. 십. 창세기 십 장 일 절 말씀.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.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. 아멘. 십일. 바벨탑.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말씀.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. 아멘. 십이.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. 아멘. 십삼. 창세기 십삼 장 십오 절 말씀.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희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. 아멘. 십사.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 말씀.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. 아멘. 십오. 횃불 언약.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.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. 아멘. 십육. 창세기 십육 장 십삼 절 말씀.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. 아멘.